정직 군대리카 대리 이광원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정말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미국 풀옵션 수입 세단, 바로 링컨의 MKS 차량 준비했습니다.
Staring at the stars in the back of my car. Huh. Trying to figure out just who we are. Catching moments on our phones, taking pictures, call it home. Picking words out of our favorite songs, our favorite songs. We can stay up all night.
이 차량은 2012년 11월 최초 등록 2013년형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15만 킬로미터입니다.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저희 군대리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 전국 최저가 780만원, 800만원도 안 되는 가격 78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전면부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링컨의 패밀리 룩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날개 모양의 그릴, 지금 관리도 잘 돼 있고 헤드라이트 부분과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서 디자인이 완성도 넘치고 고급스럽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전면부 옵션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 양쪽에 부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쪽으로 넘어가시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지금 한 60% 정도 남아있고, 휠은 정품 휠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연식 대비해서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쪽 외판 보시겠습니다. 관리하시기에도 정말 좋은 은색 색상으로 출고된 차량이고, 지금 외판 봤을 때 연식 키로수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뒷바퀴 트레드도 한 60% 정도 남아 있어서 내년까지는 타이어 걱정 없이 주행하셔도 되겠습니다. 트렁크 쪽으로 넘어가시겠습니다. 이 링컨 MKS 차량 하면은 정말 대형 세단인 만큼 뒤쪽에서 봐도 정말 거대하고 묵직한 느낌을 주고 탑승자의 안전을 보장해 줄 것처럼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리어 램프 쪽도 지금 깔끔하게 기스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포드 링컨에서 나온 승용차들이 트렁크 공간을 정말 잘 뽑는데, 이 차량 봤을 때 저희 같이 일하시는 팀원분이 욕조, 집에 있는 욕조 정도 크기인 것 같다고 할 정도로 적재 공간이 정말 넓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쪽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 쪽으로 넘어가시겠습니다. 조수석 쪽도 제가 허리를 굽혀서 자세히 봐도 문코, 기스 전혀 없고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외관 상태 저랑 함께 보셨고, 이제 실내로 들어가셔서 실내 옵션, 내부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지금부터 MKS 차량 실내 컨디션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시트 컨디션 보시면 키로수 믿기지 않을 정도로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대시보드 쪽, 버튼 쪽 봐도 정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시동 먼저 걸어보겠습니다.
엔진 잡소리 없이 정말 정숙하게 관리 잘 돼 있고, 저는 이 차량을 700만원대에 구매하실 수 있는 최강 옵션의 가성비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부터 왜 최강 옵션의 가성비 차량인지 저랑 함께 옵션 보시겠습니다. 가장 먼저 조수석 쪽부터 보시겠습니다. 이 차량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까지 3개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는 파노라마 썬루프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지금 잡소리 없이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 영상을 통해서 보실 수 있고요. 이어서 디스플레이 창 보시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 차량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열선 시트는 당연히 들어가 있고, 거기에 추가로 통풍 시트, 그리고 겨울철에 손을 따뜻하게 보호해주는 핸들 열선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터치식으로 작동도 아주 잘 되고 있는 모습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핸들 조향 방향에 따라서 지시선까지 나와서 주차하실 때 아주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디스플레이 창 아래쪽 보시면은 지금 이 차량은 모든 버튼들이 다 터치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터치해서 이 미디어의 볼륨을 조절할 수도 있고, 그 아래쪽으로 이 공조기의 풍향도 이렇게 터치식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럭셔리 대형 세단답게 다른 차들과 차별성을 이런 점에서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어봉 앞쪽으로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그리고 자동 주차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봉 우측에 보시면은 리어 커튼까지 들어가 있고 지금 작동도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핸들 쪽 보시겠습니다. 가장 먼저 핸들은 전동식 telescopic 가능한 차량이고 지금 작동 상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핸들 우측으로는 핸즈프리 버튼, 그리고 트립창 컨트롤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 핸들 좌측에는 앞차와의 간격을 스마트하게 조절해주는 스마트 크루즈 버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저랑 함께 MKS 차량 옵션 한번 보셨는데요. 정말 790만원이라는 가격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옵션이 가득 차 있는 차량입니다. 뒷좌석으로 넘어가셔서 정말 이 대형차다운 넉넉한 공간, 그리고 실내 상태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가 지금 MKS 차량 2열에 탑승해 있는데요. 가까이에서 봐도 정말 군더더기 없이 키로수에 비해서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돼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차량이 지금 파노라마 썬루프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탑승했을 때 이 앞 위에 보이는 썬루프 때문에 정말 개방감이 넘칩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탑승했을 때 대형 차량인 만큼 헤드룸 공간, legroom 공간 정말 넉넉하고 700만원대에 구매하실 수 있는 대형 세단 중에 정말 가성비 갑인 차량이라고 이대리가 보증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뒷좌석도 열선 2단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앞으로 나가셔서 최종적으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원격 시동, 버튼키, 열선 통풍 시트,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정말 나열할 수 있는 많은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 수입 대형 세단을 지금 군대리카에서 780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정말 가성비 넘치고 상태 좋은 대형 세단 찾으시는 분들 망설이지 말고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정말 가성비 좋은 많은 차량들이 고객님들의 연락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부담 가지지 말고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군대리카의 이광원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